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강아지 장마용 산책 우산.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산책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이에요. 투명 디자인으로 강아지가 주변을 잘 볼 수 있어서 더욱 안심이죠. 하지만 사용해보니 내구성이 약한 점은 아쉬웠어요. 하네스와 연결하는 고리가 짧아서 조정이 필요하더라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오는 날 실내 배변 걱정을 덜어주는 유용한 제품이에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딩동펫 강아지 산책 우산. 비 오는 날 강아지와 산책할 때 이 우산 하나면 걱정 없어요. 실내 배변을 선호하는 우리 댕댕이를 위해 완벽한 선택이었답니다. 사이즈도 넉넉해서 작은 강아지부터 큰 친구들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. 방수력도 뛰어나고 마감도 잘 되어 있어 비가 오더라도 걱정 없죠. 우산을 하네스에 연결하면 편리하게 쓸 수 있답니다. 이제는 비 오는 날에도 마음껏 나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사길 정말 잘했어요. 바로 리치독스 프리미엄 TPU 강아지 애견 우산 우비. 비 오는 날 사랑하는 반려견과의 산책이 걱정되셨다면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. 튼튼한 재질로 만들어져 강아지를 보호해주고 연결줄까지 있어 세심한 배려가 느껴져요. 조립도 간편해서 금방 사용할 수 있답니다. 비가 많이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외출할 수 있어요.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.